유튜브를 보다 보면 쓰리디 펜을 활용하여 다양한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유튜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쓰리디 펜을 활용하여 액세서리나 피규어 등 나만의 개성이 담긴 창작물들을 입체적으로 만들어내는데요. 이처럼 쓰리디 기술은 우리 일상에 이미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또한 프린팅 영역에도 쓰리디 기술이 접목되어 제품 제작을 편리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올해 일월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에서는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한 주택이 매물로 처음 등장했다고 하네요. 오늘 이게 무슨 일이구에서는 이십일 세기 연금술사라고 불리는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프린터가 활자나 그림만을 인쇄하였다면 쓰리디 프린터는 입력한 도면을 바탕으로 삼 차원의 입체 물품을 만들어냅니다. 생활용품, 자동차 부품 등 제품을 제작하는 많은 분야에서 쓰리디 프린터가 사용되고 최근에는 식품 조리 영역에까지 기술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이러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고객의 요구에 따라 미니어처, 액세서리, 일상용품, 기계부품 등 맞춤형 설계 제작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라고 하는데요. 나무, 플라스틱, 금속 등과 같은 재료를 수작업이나 기계로 하나하나 깎아 제품을 만드는 시제품 제작자와는 다르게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는 제품의 형상을 이미지로 디자인하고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설계된 디자인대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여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 및 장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며 미술 및 컴퓨터 그래픽에 대한 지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다양한 기술들과 함께 발전하고 있는 분야이므로 새로운 지식을 지속적으로 학습하여야 합니다. 또한 제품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제작 과정을 즐기는 자세도 필수적이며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한 도전 자세도 필요합니다. 관련 국가 기술 자격으로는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쓰리디 프린터 개발 산업 기사 등이 있습니다. 자동차와 항공기 업체에서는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정교한 부품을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해 오고 있고, 대표적인 숙련노동 분야로 여겨지는 의료 분야에서도 치기공 보철물, 성형 보철물, 의료용 의수, 의족과 같은 의료기기들을 쓰리디 프린터로 고객의 신체에 맞춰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자본을 가진 자가 제조업 시설을 독점하고 돈을 벌어왔지만 자본이 아닌 보통 사람들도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여 원하는 제품을 저렴하게 소량으로 만들 수 있게 되면서 그 적용 분야는 나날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과거에 비해 쓰리디 프린터 제조업체, 재료 콘텐츠 업체가 증가하고 있고 관련 산업 매출이 늘어나면서 쓰리디 프린팅 전문가의 활동 범위도 넓어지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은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력을 쌓아가며 전문성을 키운다면 다양한 분야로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까지 이게 무슨 일이구였습니다.